왜 그러냐면 아트플랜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건 내가 이거 전부 선전했어.
괜찮다고.
뿌리라고 확실히 틀리더라고.
밭에 오신 분들 다 밭에서 얘기를 해주니까 지금.
마늘 같은 거 이따 보면 알 거야. 한번 95% 이상 나왔어.
95%?
발화율이. 근데 확실히 틀리긴 틀려.
지금도 시금치. 그러면은 이거 그럼 12월 돼야 먹을 수 있네?
택배는 12월 달에 나가.
12월 달에?
맛이 제대로 들었을 때. 근데 이제 가락동에는 11월 초부터 출하하지.
출하고. 가격은 어때요? 이거 재래종 같은 경우는?
재래종 같은 경우는 나는 직거래는 키로당 10,000원.
키로당 10,000원? 그때 3kg에 3만원 말씀하셨구나.
그러지, 그러지. 택배비 포함해서.
택배 포함해서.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섬초가.
아니야, 진짜 맛있어.
네. 다들 막 달달하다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달달할 정도가 아니야. 통산 그 가정주부가 받으면 설탕을 뿌려서 보냈냐고 그런 정도가 나와.
네. 아, 그 정도예요? 수확하자마자 바로 그냥 다 나가겠네, 진짜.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영상에서 영하 정도로 왔다 갔다 하면은 요 속안에서 송잎이 못 나오잖아.
네. 네. 네.
그게 이제 웅크리고 있다가 따가지고 포장을 하면 그 안이 완전히 노래.
네. 네.
꽃이 펴. 노랗게 그게. 이제 이거를 따가지고 다듬어서 물에다 세척을 하면 그게 이제 이렇게 퍼져.
아. 음. 음. 음.
까져, 이렇게 속안이.
아, 아.
그러면 그게 완전 꽃이지.
아. 올해 작황은 어때요?
작황은 현재까지는 잘 된 편이야.
여기 비금도 전체적으로는 어때요?
전체적으로 잘 된.
아,
가물어서도 안 되지만은 물이 너무 많으면 물 설어서 노랗게 죽어버려.
아, 나도 응. 아, 그 사장님이 보면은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이거는 고랑을 잘 파야지.
물고랑 그 기술인, 어떤 기술이 깊게 파야 되나?
처음에 관리기로 이제 씨앗을 뿌리고 덮을 때 관리기를 깊게 놓아야지.
음, 음. 아, 관리기로?
관리기를 깊게 넣어서 고랑을 이렇게 빠지면 비가 암만 아니라도 한 번에 쫙 빠져버리지.
음, 음,
시금치가 물을 좋아하면서도 물을 무지하게 싫어해.
음. 까다롭네, 생각보다.
아, 이거 비 한 일주일 찌룩찌룩 하잖아?
네.
그러면 이런 논에 가는 거는 거진 못 따.
아, 그래요? 올해 저기 아트플랜 쓰셔가지고 좀 효과는 보셨어요?
아, 많이 봤죠.
어떻게 보셨어?
발화율이 일단 최고야.
발화율이?
그리고 내가 이거 이제 섞으면서 이제 여기 저기 동네 아주머니들을 네 분을 사가지고 이틀을 맸거든.
응, 음, 음, 음,
매면서 시금치를 섞는데 뿌리가 작년보다 2배가 깊이 내려갔어.
음. 아, 두 배가? 와.
뿌리가 희한하대.
네.
뿌리가 워낙 깊게 박아.
아, 깊게?
근데 일단 뿌리가 깊어야 영양분을 잘 빨잖아.
응. 그지, 그지. 그래, 품질도 좋지, 애들이.
그런 이 밭 속에 지금 유기질이고 많이 들어가 있잖아.
응. 네, 맞아요.
그거를 빨려면 뿌리가 튼튼해야지.
음. 뿌리가. 아,
이게 뿌리가 튼튼하지 않으면 뿌리 가운데 뿌리병 생기잖아. 뿌리 썩은 병.
예. 예, 뿌리 썩었어요.
가운데 이것도 이제 비가 많이 내리는 해에 이제 뿌리병이 생기면 시금치를 출하하려고 따면 속 안에 다 썩었어. 가운데가. 이렇게 뿌리 썩은 병.
아, 뿌리 썩은 병. 야,
벌초 장마 때 여러 번 오면은 그래도 뿌리병 오는 것도 있어요.
음. 아, 생길 수밖에 없지.
근데 올해는 현재는 한 개도 없어, 뿌리병.
한 개도?
일단 뿌리를 깊게 박았기 때문에.
비싸가지고 하나 캐보지 못하겠다.
아니, 캐도 돼요. 요 정도에서 요런 거는 이제 잎사귀가 두껍고 속이 차면은 출하가 되는 거야.
네.
요 정도 사이즈.
이게 조금만 있으면 수확 바로 되는 거죠, 이거는.
그렇지.
그 딱 모양새가 잡히는구나, 진짜.
요거, 요거, 요거.
야,
여기서 이제 억제제를 하면 더 이상 이게 이 옆으로 크질 않아. 크질 않으면서 속에서 속잎이 많이 나오면서 잎사귀가 무지하게 두꺼워지지. 그럼 무게도 나가고 딱 동그래져. 요 정도에서 커야 돼. 요게 지금 가락동이나 전국에서 바라는 사이즈야.
아, 이쁘다.
요게, 요게 요렇게.
진짜 이쁘다.
요런 것들이 이쁘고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약은 없어. 더 이상은 안 치는데 뭐냐면 억제제.
억제제.
그러니까 요 정도 사이즈야, 딱 요게.
아, 그래.
여기서 더 이게 요 정도 요런 거에서 더 크잖아? 그러면 상품 가치가 없어. 그냥 더 이상 못 크게 만드는 거야. 이게 지금 잎사귀에 노라스는 거 있거든, 요런 거. 며칠 전에, 일주일 전에가 비료했거든.
아, 비료 농도장이나 받았나 보구나.
비료 맞으면 요래. 근데 요 정도면 양한 거야. 왜 그러냐면 이 비료 뿌릴 때는 낮에, 아침에는 못 뿌려. 이슬 있잖아.
네.
그 이슬이 있을 때 뿌리면 다 그렇게 돼.
아,
근데 일단 바람 부는 날 싹 한 11시나 12시쯤 바람이 싹 불면 이 습기가 싹 말라. 그때 비료 뿌리고 바로 물을 퍼야 돼.
바로 이렇게 스프링으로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녹여버려야 돼. 그렇지 않으면 큰일 나.
그렇구나.
그게 이제 실패작의 원인이 그거야.
이거는 안 없어지잖아. 이대로 갈 거 아니에요, 이거는.
나중에 작업할 때는 진잎을 다 띄고 하나하나 다 띈다니까, 진잎이. 그렇게 해서 한 개 한 개 포장하는 거야. 한 개 한 개 작업을 하는 거야. 무지하게 힘들어. 아니야, 진짜 뿌리가 깊다니까. 뿌리가 무지하게 깊다니까. 한참 뽑아야 돼. 그러니까 올해는 그것 때문에 확실히 뿌리가 튼튼하더라고.
한참 나가야 될 것 같은데.
한참 파야 된다니까. 그 우리는 고기를 끊잖아, 낫으로.
네.
아니, 우리 마누라가 그러는 거야.
이걸 어떻게 뽑아?
섞는데 그렇더라고. 작년에 비해서 한테 2배 이상이래, 뿌리가, 깊이가.
아, 저도 경기도에서 시금치 농가 뿌리 키웠는데, 이거는 이좀 나중에 잘라버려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11월 달 딸 때쯤 되면 뿌리가 이만해.
와, 그럴 것 같아.
근데 얼마나 그 뿌리가 다냐면 저 산 쪽에다 심은 이런 재래종 밭에는 멧돼지가 뿌리만 다 캐먹어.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아, 무지하게 달라니까.
이거 뿌리만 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보니까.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 반려견 했잖아.
네.
그것도 이제 시금치 작업하면 이거 끝에 고리를 끊잖아.
네.
그러면 잎사귀는 안 먹어도 뿌리만 와서 먹고 가.
먹어요? <laughs>
한 번 먹어보고 맛있어가지고 오기만 하면 먹어.
네.
그거 먹고 있어.
아,
옛날부터 홍보를 덜 했어.
그러니까 이거.
여기가 섬이니까 포항한테 지는 거야, 도시한테는.
아이.
거기에서 한참 내려가지.
네.
아니야, 유난히 작년에 비해서 확실히 그 뿌리가 진짜 깊이 배기네. 내가 그래서 아니, 끊기진 않았어. 다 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요런 거를 따내잖아, 큰 거를. 따내면 요 옆에 있는 요 놈이 새로 나와서 자라.
크잖아요.
아이, 그러면 1월 달에 2월 달에 따.
아, 이거 나가는구나.
이거 5번씩 저 큰 거만 따가지고 5번 딴다니까. 5번, 6번.
난 작은 거 있어가지고.
이제 큰 거를 싹 따잖아.
네.
일주일 후에 오면 또 한 밭이야. 그러면 따내고 그 다음에 한 열흘 있다 오면 또 한 밭. 그래가지고 5번에서 6번을 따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작년에 10kg짜리로 180개를 했어.
180개.
180박스.
올해 몇 개 안에 또 봐야겠네, 또.
근데 이것도 올해는 더 하면 다 했지 덜 하진 않아.
네. 네, 지금 나온 게 그렇지.
그렇지. 잘 된 거라니까.
아니, 뿌리가 이렇게 나오네, 시금치가. 너무 두꺼운 거 아니에요, 사장님, 진짜?
아, 너무 두꺼운 게 아니라.
와, 짱짱하네, 진짜. 잘 키울 수밖에, 클 수밖에 없겠다, 사장님. 뿌리가 원체 좋아가지고.
아니, 그리고 올해는 내가 얘기했잖아. 확실히 틀리다고.
네, 너무 틀리다.
홍보 많이 해야겠다.
12월 최고로 좋을 때가 12월 10일.
12월 10일?
예, 그때 오면은, 그때는 집에 가져가잖아. 그러면 아마 집에 가져가면 사랑받으실 거예요.
아, 진짜요?
아이, 그럼,
하지 말아야겠다. 사랑받지 말아야 돼, 나는.
내가 한번 줘서 코를 껴야 다음에 사 먹을 거 아니야.
그게 왜 뭐냐면은
안 먹곤 못 배겨. 크리블랜드 웨지 알아요? 골퍼 치세요?
아니, 골프는 알지.
세계에서 최고로 알아주는데 그거는 한 번 쓴 사람은 없어.
아, 한 번 쓰면 계속 쓰시는 좋으니까.
그렇지, 영원히 쓰게 돼 있어. 안 쓴 사람은 있어도. 비교를 하는 거야. 요 시금치는 한번 먹으면 자기네가 연락처가 없어도 어떻게 어떻게 찾아서 와. 아, 이거는 그저께부터 나가고 이제 택배는 12월 1일서부터 나간다고 봐야지.
아, 12월 1일부터?
근데 이제 성격에 못 찾는 분은 11월 20일에도 달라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얘기를 하지. 웬만하면 12월 지나서 드세요.
12월 지나,
12월 돼서 드시라고. 덜 이쁜 거야. 이제 12월 달에 오면 살 붙고 속 안에서 속림 노랗게 나오고 그러면 진짜 이쁘다니까.
아니, 딴 데 시금치는 이제 이런 거 이거 올라오고 수확하거든요.
응. 그러지.
이렇게 모양이 다 말아가지고.
낮 작업하지.
네, 맞아요.
근데 그거랑은 틀려요. 그 대신 이거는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요.